안녕하세요. 이비즈니스 한민철입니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7강입니다. 혹시 글래디에이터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안 보셨더라도 지난주에 제가 링크를 예습해 오세요 하고 드렸고요. 혹시 못 보셨더라도 지금 이 강의 영상 아래쪽에 링크를 또 붙여뒀으니까요. 그걸 먼저 보고 오셔야 돼요. 글래디에이터라는 영화인데요. 시대적 배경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로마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서기 160년, 지금 2000년이잖아요. 그러니까 대략 2000년 전, 한 1900년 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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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입니다. 그때 시대고요. 이분은 막시무스로 등장하고요. 막시무스는 실제로 존재하긴 하였으나 여기서 있는 사람하고는 좀 다른 인물이에요. 어쨌든 그때 당시에 로마 제국이랑요, 게르만족이랑 전투를 붙습니다. 뭐 예상한 바와 같이 늘 로마가 강했기 때문에 로마가 이겨요. 그 전쟁인데요. 거기서 한 부분이에요. 이쪽 부분에서 우리는 어떤 걸 볼 수 있는지 찾아보자는 거였죠. 제목에서 봤다시피, 제목에서 보면 성공 전략인 거잖아요. 어떻게 해서 로마가 게르만족에게 이겼을까? 그걸 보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게르만족은, 로마는요, 지금 현재 이탈리아 사람들을 말하는 거고요. 게르만족은 현재 독일 쪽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뭐 여러 나라가 있긴 한데 대표적으로 독일입니다. 중요한 거, 이탈리아 사람들은 평범해요. 일반적인 체격을 가지고 있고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대부분이고요. 그 게르만족은 독일 사람들이라서 체격이 되게 큰 사람들이 많아요. 그걸 약간 감안하고 보셔야 돼요. 영상을 다 보셨다고 가정을 하고요. 이탈리아, 그러니까 로마가 게르만족을 어떻게 이길 수 있었는지를 보자는 거죠. 자, 성공 전략 세 가지를 말씀하셔야 돼요. 이게 질문입니다. 로마가 게르만족을 어떻게 이겼을까요? 세 가지가 생각이 나야 돼요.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영상 보신 거 기억해 보세요. 요거 세 가지 정도가 생각이 났나요? 자, 대카테고리를 드렸어요. 로마가 게르만족에게 적어도 요거 세 가지를 잘 챙겨서 이겼다. 자, 상상이 되나요? 그 영상들 보시면서. 그 영상을 제가 캡처, 캡처, 캡처해서 보여드릴 거니까요. 영상을 충분히 보시고 보셔야 돼요. 첫 번째, 지형 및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지금 전쟁터를 보시면요, 로마군이 이 아래쪽에 있어요. 게르만족이 저 위쪽에 있고요. 보통 전투에서 고지전이라는 말씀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고지전이라고 하면 어쨌든 높은 위치를 차지한 사람들이 이길 확률이 높아요. 사실 밑에서 치고 올라오면 위에서 돌을 던져도 되는 거잖아요. 어쨌든 위쪽에 있는 게 훨씬 유리해요, 전쟁에서는. 근데 지금 이탈리아는 아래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불리한 진영인데도 불구하고 그 지형을 활용합니다. 그건 이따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내용 보셨죠? 아래쪽에서 진격을 하고요. 기동대들, 기마부대들은요, 이렇게 옆으로 돌아서 후미 타격을 합니다. 이게 후미 타격하는 장면인데요. 그러니까 게르만족을 여기다 두고 밑에서부터 진격, 그리고 기동력이 좋은 말을 탄 사람들은 뒤로 돌아서 뒤에서 이렇게 공격을 하죠. 첫 번째가 지형을 활용했다는 거죠. 불리한 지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형을 활용했었어요. 그리고요, 지형을 활용했던 것 중에 또 하나가, 지금 방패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자세하게 보이게 불을 좀 끄고 얘기할게요.
자, 자세하게 보이기 위해서 불을 껐습니다. 지금 방패를 잘 한번 보세요. 방패가 사각형이고요. 그리고 좀 커요. 그러니까 위에서 돌을 던지든 위에서 이렇게 활을 쏘든 어떤 일을 해도 격벽처럼 막아요. 앞쪽에 방패로 막고요. 위에 뚜껑을 덮어요. 그러니까 활이 날아와도 안 다쳐요. 그러니까 위에서 공격을 해도 밑에서 받치기가 좋은 상황이었던 거죠. 반면에 그 게르만족 같은 경우는요, 지금 진영을 쌓거나 아니면 대형을 잡아서 가는 게 아니라 위에서 돌격 앞으로 하는 형태로 막 내려와요. 지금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어떤 부분이 더 안정적이었을까요? 영상을 보셨다면 이게 되게 위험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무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무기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지형이 안 좋았잖아요. 지형이 안 좋아서 원거리 무기를 가지고 있다 얘기할 수 있는데, 조금 자세히 본 사람이라면 이걸 봤을 거예요. 게르만족 같은 경우는 대체로 무기들이 커요. 로마군 같은 경우는 단검이나 작고 얇고 긴 창 정도는 있지만, 게르만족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무기를 엄청 큰 걸 들고 있어요. 철퇴를 들고 있거나 큰 도끼 같은 걸 들고 있거나 해서 대체로 싸울 때 보면 게르만족 같은 경우는 약간의 원거리를 두고 전쟁을 해요. 팔도 길고 키도 크고 하니까요, 적당히 거리가 있어도 무기가 워낙 크니까 이렇게 공격하기가 수월한데요. 이탈리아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검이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 짧아요. 약간 짧으니까 원거리에서 되게 불편해요. 그러면 생각 한번 해보죠. 위에서 내려오는 사람이 큰 무기를 들고 있고요. 밑에서 올라가는 사람이 작은 무기를 들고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큰 무기를 잘만 활용한다면, 접근전으로만 잘 할 수 있다면 작은 칼로 충분히 공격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건 뭐 예상하셨을 거예요. 먼 거리에 있는 공격자가 투척기를 통해서 돌을 계속 던진다거나 불을 지핀 돌에다가 계속 공격을 한다면 좀 더 유리할 수 있겠죠. 이것까지 생각했으면 참 잘하신 거예요. 세 번째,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팀워크인데요. 여기서 어떤 팀워크가 있었을까요? 처음에 전쟁이 시작이 되기 전에, 전투신이 시작이 되기 전에 막시무스 장군은 군인들을 모아놓고요. 뭐라고 했냐면, 그동안 고생하지 않았느냐, 오랫동안 고생했다, 우리 잘해서 고향으로 안전하게 돌아가고 힘내자, 잘할 수 있지, 잘하자 하고 말씀을 시작을 하고 전쟁을 합니다. 그에 반해 게르만족 같은 경우는 약간 선동 같은 그런 느낌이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어떻게 하자 이런 리더가 선봉장을 잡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축제에 나가는 형태로 고무를 시킨 뒤에 전쟁이 시작을 했던 거죠. 어느 게 더 싸움을 잘하는지는 몰라요. 사실 따지고 보면요, 개개인으로 1대1로 붙으면 게르만족이 훨씬 세요. 근데도 늘 이탈리아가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전략인데요. 그런 전략 중에 하나가 리더십이었습니다. 또 하나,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탈리아군과 게르만족은 실제로 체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1대1로 붙으면 거의 다 이렇게 로마군이 져요. 그러면 어쩔 수 없죠. 1대 다수로 협공을 합니다. 아무리 큰 사람도요, 협공을 하면 사실 이기기가 힘들다는 거죠. 또 하나, 똑같은 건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장군은 뒤에서 이렇게 진격하라고 말하지 않았었어요. 어디 있었나요?
적진 한가운데 들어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전투가 끝나고 마지막에 자기를 충전시키는 손을 번쩍 드는 행동을 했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적진 한가운데 있었어요. 단순히 지시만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현장 내에 깊이 들어가 있었다는 거죠. 정리하자면 이래요. 지형을 잘 살폈고요. 무기를 잘 썼고요. 팀워크도 잘 챙겼었어요. 위에서 내려오는 덩치 큰 사람을 단검으로 방패로 막고 있다가 방패를 살짝 비틀고 단검으로 훅 찌른다는 방식으로, 지금 보시다시피 2000년 전에도 전투에서 전략이 있었었어요. 팀워크가 있었고요. 좋은 도구를 썼었어요. 지금 이걸 현실로 가져와 보면 어떨까요? 지금 현실에 와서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취업을 하시고 창업을 하시고 쇼핑몰을 내시고 충분히 다 할 수 있어요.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요. 거의 다 팀으로 움직이니까요. 그럼 그 팀에 장이 있을 거잖아요. 그 팀의 장도 어떤 팀장의 역할을 잘 해야 될 거고요. 또 하나는 좋은 툴을 쓰셔야 돼요. 비싸고 고급 툴을 쓴다는 게 아니라 꼭 우리에게 필요한 툴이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지금 강의를 할 때도 툴이 있는 것처럼 좋은 툴을 쓰시라는 거고요. 또 하나가 지형을 잘 살피라는 건 지금 시장 상황이나 분위기를 잘 살펴서 챙겨야 된다는 거죠. 영화 한 편을 봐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눈을 좀 가지자는 건데요. 이런 말이 있어요. 리더는 리스크를 안고 진입하고 부상병을 안고 퇴각한다. 무슨 말이냐면요. 단순히 손으로 지적하는 탁상공론 방식이 아니라 현장에 가장 깊이 들어가서 현장을 챙기고요. 현장이 끝날 때도요. 마지막 정리를 두고 불을 끄고 나올 줄 아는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리더가 되신다면 이런 리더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반드시 사장님이 되어야 이런 리더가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건 이런 거예요. 온라인 쇼핑몰을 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온라인 MD 같은 경우는 대체로 나이대가 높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와 이런 것들을 빨리 캐치하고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은 집단이에요. 바꿔 생각해보면요. 여러분들이 일반 회사에 가서 열심히 신입사원부터 가서 열심히 일을 해서 30대, 40대가 돼서 팀장, 과장, 부장, 차장으로 올라갈 수 있다면 온라인 쪽은요, 가급적 그것보단 훨씬 더 빨리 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서도 MD나 팀장급들에서 20대 후반도 꽤 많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회로 나갔을 때 30이 미처 되기도 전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사회로 나가면 거의 22살 이때 되잖아요. 30이 미처 되기도 전에 팀장이 될 확률이 있어요. 온라인 쪽은. 그런 팀장이 되셨을 때 어떤 팀장이 될 거냐는 거죠. 팔짱을 끼신다던가 이렇게 뒷짐을 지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해봐 라고 지시를 하실 건지 실제로 그 현장 안으로 들어가는 팀장이 될지를 한번 결정해 보라는 거죠. 또 하나, 이건 회사에서 사랑받는 방법을 간단하게 일러드리는 건데요. 모든 사장님들은 외로워요. 왜냐하면 사실 부하 직원들은 월급 받고 월급이 오르고 직급이 오르고 높은 분들한테 칭찬받고 뭐 이런 것들로 직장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사장님은요, 자기보다 높은 사람이 없어서 칭찬받을 일이 잘 없어요. 옆에서 직원들이나 옆에 주변 사람들이 우리 사장님 멋져요, 잘해요 해봐 잘 안 들려요. 근데 누군가가 진심으로 나를 칭찬해 줄 때 사장님들은 대체로 깊은 감동을 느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사장님들을 칭찬하라는 거죠. 어떤 사장님이 뭔가 진행을 하고 진두지휘했다라는 걸 느꼈을 때, 사장님 이번에 진행하시는 거 보고 저 되게 뭔가 큰 자극을 받았습니다. 이게 약간 이게 손이 오글거리는 이런 칭찬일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사장님에게 큰 힘이 되고요. 아, 내가 그동안 회사를 잘못 꾸려온 게 아니구나. 내가 정확하게 앞으로 나가고 있구나 하는 걸 느끼게 해주거든요. 이걸 굳이 이렇게까지 하라고요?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한테 금일봉이 내려갈 거고요. 월급이 조금 더 주고 싶을 거예요. 휴가 좀 주세요. 그럼 주고 싶고, 지각해도 좀 봐주고 싶고 그럴 거예요. 그런 직원에게. 사실요, 그런 거 있어요. 구매자와 사용자가 다른 거 어떤 게 있을까요? 패션에서 보면요, 유니폼으로 볼게요. 우리 회사의 직원이 200명이에요. 200명인데 유니폼을 사는 사람은 몇 명이에요? 한 명이에요. 구매자는 한 명이고요. 사용자는 200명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누구를 이렇게 유혹을 해야 될까요? 누구에게 영업을 해야 되고 누구에게 잘 보여야 되는 걸까요? 그 구매 담당자에게 잘 보여야 된다는 거죠. 나머지 200명은 물론 중요한 잠재 고객이긴 하시나 지금 당장 그 구매자를 유혹하셔야 돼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직장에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직장 동료, 여러분들 선배, 여러분들 사장님 어느 분한테 잘 보여야 돼요? 이왕 장 볼 거면 다 잘 보이면 좋은데요. 사장님에게 늘 딸랑딸랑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뭔가 저분께서 신경 써서 어떤 프로젝트를 추진했거나 어떤 일을 진행하셨을 때 성공적으로 잘 됐다고 생각했을 때, 사장님 요번에 사장님이 이렇게 끌고 가신 모습들 보면서 되게 많이 느꼈어요 라고 한마디만 하셔도 사장님은 촉촉하게 젖습니다. 충분히 녹아내려요. 그런 사장님에게 사랑받는 직원이 돼보는 게 어떨까요? 마지막인데요. 언젠가는요, 여러분들 중에 사장님이 되지 말한 법이 없잖아요. 언젠가 사장님이 된다면요, 물론 돈 많이 벌고 회장님 되시면 괜찮은데요, 적어도 우문현답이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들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 라는 말인데요. 현장을 살필 줄도 아시고요. 그리고 돌아설 때 마지막 정리도 충분히 하실 줄 알고 그 전체를 이렇게 잘 지휘 통솔하실 줄 아시는 분이 되시면 어떨까요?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